생활비 도와줬더니 그 돈으로 호캉스간 며느리, 아들 부부가 요즘 많이 힘들다며 생활비가 모자란다고 하더군요. 나도 넉넉한 형편은 아니지만 힘들다는데 모른 척할 수는 없었죠. 그래서 아끼던 적금 조금 깨서 생활비를 보태줬습니다. 말은 안 했지만 내 노후 자금이기도 해서 조금은 불안했어요. 그래도 애들이 편해지면 그걸로 됐다고 스스로를 달랬죠. 그런데 그 주 주말 손주가 전화를 받자마자 신나서 말하더군요. 할머니, 우리 오늘 수영장 있는 호텔에서 자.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수영장 있는 호텔. 옆에서 며느리는 아, 그냥 잠깐 쉬러 온 거예요. 요즘 너무 피곤해서요. 대수롭지 않게 말했고 아들은 엄마한테 말하면 또 걱정할까봐 하며 애매하게 웃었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힘든 건 그 애들 살림이 아니라 절약이 힘든 거였다는 걸. 그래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그래, 쉬는 건 좋은데 앞으로 생활비는 너희가 너희 힘으로 해결해라. 나는 이제 내 노후 지킨다. 아들은 아무 말 못했고 며느리는 입술만 깨물더군요. 그날 이후로 도와달라는 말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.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. 내가 손을 놓아야 애들도 자기 발로 서게 된다는 걸. 사람이 진짜 혼나는 건 돈을 못 받는 게 아니라 더는 기대지 마라는 말을 듣는 순간이라는 거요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